여러분, 지금 이 자리 매우 중요한 자리인데요. 그 이유는 지금 금리 인하로 유동성이 풀리자 리스크 자산 선호가 커졌고 아발란체가 재단의 중요 일정 발표에 기대감이 겹치며 상승 탄력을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오늘 재단의 중요 발표 설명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유성입니다. 여러분, 지금 아발란체가 가격의 저점을 높여 상승해주며 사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온 가운데 엄청난 호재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지금 이 기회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텐데요. 오늘 차트를 설명드리기 앞서 제가 아발란체의 직전 고점들을 연결해 채널을 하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금 이 채널들이 중요한 이유는 제가 만들어 놓은 상단선까지 상승을 한 뒤 그 아래 하단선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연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채널을 포함해 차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캔들을 보시면 최근 하단선에서 반등을 해 위에 상단선까지 상승한 걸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상단선에서 하락을 하지 않고 상단선을 깨고 오만 오천 원까지 올라갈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락을 하게 된다면 사만 육천 원 중반 기준선까지 조정이 열리게 되는데, 저라면 사만 육천팔백 원부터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고 기준선마저 종가로 이탈하게 된다면 사만 오천 원 아래에서 손절하겠습니다. 반대로 전환선만 테스트를 하고 바로 사만 구천오백 원을 회복하면 추격이 유리하니 사만 구천 원 이탈 시 비중을 줄이고 사만 팔천 원대 재확인 후 재진입을 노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제가 더 이상 하락은 하지 않고 상승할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소스가 하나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오늘 입수한 뉴스의 정보에 나와 있습니다. 이 뉴스에선 아발란체가 이티에프 신청함에 따라 아발란체 가격이 오십 달러로 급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고, 이티에프 승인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아발란체의 가격에 직접적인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 뉴스는 투자자들에게 큰 관심을 끌고 있으며 아발란체의 시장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저는 사만 팔천사백 원을 지지하여 돌파를 하게 된다면 사만 구천오백 원까지 열릴 수 있지만 저는 더 높은 오만 오천 원까지 열려있다 보고 있습니다. 추가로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 측이 보유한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겠다는 일정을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재단의 공식 문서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께는 금전 요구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저희는 그걸 lockup이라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이 lockup이 해제가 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그럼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소각을 동시에 진행하는데 이 소각이란 개념은 무엇이냐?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걸 바로 소각이라 합니다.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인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은 과거에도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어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아발란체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에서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을 마스킹 처리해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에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똑같이 lockup이라 적으신 뒤 하단에 전화번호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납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 남겨놓았으니 유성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시는 게 있는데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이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저 유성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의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스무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주세요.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참고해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요. 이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히든이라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그냥 드렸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으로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자꾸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